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체적인 맥점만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따 차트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고 그 세력이 나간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더 우리가 주목을 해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초전도체 대장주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초전도체 이슈는 계속 진행 중인 이슈죠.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엘케이 구십구가 우리가 기대했던 그런 초전도체는 아니라고 밝혀졌지만 어, 관련된 연구는 계속 진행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연구 결과가 나올 때마다 주가 같이 움직일 가능성도 굉장히 많습니다. 계속 체크해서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좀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 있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종목을 분석하고 추천하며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인스코비를 바로 추천해드렸었는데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어, 잘 이용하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이 한국주식티비라는 채널인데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종목을 분석해드리고 또 추천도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일단 무엇보다도 이 급등주 추천 영상들을 반드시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쉬운 그런 종목들만 엄선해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신신, 얼마 전에 이제 추천해드렸던 신신제약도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다른 종목들도 다 지금 좋은 흐름에 있거든요. 약수익에 있는 그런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좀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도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직장인들은 변동성이 적은 자리 공략해서 변동성이 커질 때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유리해요. 왜냐하면 본연의 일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큰 자리에서는 대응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좀 불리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직장인들 입장에서는 안전한 자리에서 공략해서 어, 위험한 자리에서 팔고 나온다. 뭐 이렇게 이제 개념 정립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리한 자리에서 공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시간의 문제이지 거의 대부분 다 수익을 줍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경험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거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은 또 텔레그램에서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또 텔레그램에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은 영상으로도 분석을 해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상호 보완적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목 추천 같은 경우는 이제 텔레그램에서 훨씬 더 많이 해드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이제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어, 그 전에, 어, 영상에서 추천하고 영, 어, 텔레그램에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이 있죠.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여전히 유효하게 살펴봐야 되는 종목이 있으니까 꼭 체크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마지막에 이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세력 매집주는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거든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매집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은 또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챙겨갔으면 좋겠어요. 어, 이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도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만 좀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이거는 신신제약이죠. 이거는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보통은 음봉일 때 추천을 해드리진 않는데 이거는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다라고 봤었어요. 그리고 바로 이제 급등이 나왔었고 좀 더 지켜보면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오늘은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내일까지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 세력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세력선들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좀 조정을 주, 주더라도 이까지는 우리가 좀 지켜볼 수 있습니다. 좀 살펴보면서 좀 계속 가져갈지 적정하게 수익을 챙길지 그거는 좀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이 종목은 쓰리빌리언입니다. 우리 여기서 이제 텔레그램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잠시 빠지긴 했었죠. 그리고 다시 올라오면서 급등 흐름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시간의 문제이지 거의 대부분 종목들이 안전하고 꾸준하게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급등 흐름이 나왔거든요. 이십이평선하고 이게 좀 뭐, 어, 벌어지는 급등이 나왔을 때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추가 매수를 한다면 이 장기, 장기 이평선이 아니고 이거 세력선 있죠. 이 세력선을 어떻게 돌파하는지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돌파하면서 오늘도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제 꼬리 달리고 내려왔죠. 그래서 아직까지도 정리 안 하신 분들은 이 세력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이렇게 눌러주더라도 결국은 올라가게 될 겁니다. 이십이평선 언저리에서 다시 매수 기회가 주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매도 매수 맥점 나올 때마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종목은 화천기계입니다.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때 이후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던 그런 종목입니다. 오늘도 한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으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거든요. 최근에 이제 좀 분석을 해드릴 때 이 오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죠. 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이탈했을 때 좀 판단을 좀 잘해야 되는데 그거는 장중에 우리가 체크해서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이 세력선과 사백사십팔 이평선까지 돌파를 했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돌파하지 못하고 오 이평선 이탈했으면 깊게 눌러주고 이런 데서 다시 매수 기회가 왔을 텐데 이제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 종목 이렇게 눌러주고 다시 간다고 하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매도도 생각을 하고 이제 대응을 좀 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릴게요. 이 종목은 신원입니다. 신원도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에서 이제 점검을 좀 해드렸던 종목이죠. 중간에 어떻게 대응할지도 다 알려드렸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사월 십일 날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고 그때 이후로 바로 상승 흐름이 나온 거죠. 이 세력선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 그랬고 지금도 이 세력선 돌파 여부가 중요하거든요. 살짝 이제 돌파를 냈기 때문에 내일까지 좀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제 추세가 꺾이면 이제 전고점 영역이기도 하기 때문에 눌러줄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 부분은 좀 고민을 하고 대응을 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계속 살펴보면서 이것도 대응을 해드릴게요. 이 종목은 동구바이오제약인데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꼬리 달리고 내려왔는데 사실 이 구간에서 대응하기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바로 올라갔다 바로 내려왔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자고 그랬고, 오늘은 삼 점 삼 퍼센트의 좋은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세력선에서 이탈하다 살짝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 추가적인 상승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완전한 이제 바닥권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어떤 흐름을 그리든 결국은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좀 더 길게 끌고 가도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이것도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한국전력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예전에 이제 텔레그램에서는 여기서 한번 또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한번 상승이 나왔죠. 여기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최근에 이제 좋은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력선 돌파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죠. 오늘은 사 점 일이 퍼센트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추가적인 상승도 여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대아티아이입니다. 우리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이것도 한국전력하고 같은 날에 이제 추천을 해드렸던 겁니다. 이건 완전한 바닥권이죠. 하락을 하고 이제 바닥을 만들면서 잠시 이탈했지만 자리 잡으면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고점 영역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살짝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상승이 이렇게 나온다. 그럼 계속 끌고 가는 겁니다. 그럼 일단 이제 정-, 이 부분까지 전 저점 구-, 구간까지는 또 수익 구간이 한번 열려 있을 가능성이 많으니까, 어, 그 구간까지는 좀 체크를 해보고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세력선 돌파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는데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돌파했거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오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기준으로 대응을 하고, 오 이평선 이탈했을 때는 별도로 계속 체크해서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계속 가-, 가져가야 될지 그거는 계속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좋은 사람들이죠. 우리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급등이 나왔고, 마찬가지로 이 세력선 깔끔하게 돌파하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죠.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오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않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차적으로는 이게 이제 이백이십사 이평선이니까 이까지 이제 수익 구간이 열리게 될 거고, 뭐 만약에 더 상승이 나온다면 그래서 백십이, 이백이십사 이평선에서 우리가 대응을 좀 잘해야 돼요. 만약 돌파하면은 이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고 이제 끌고 가면 되거든요. 근데 맞고 조정을 줄 가능성도, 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은 이제 이제부터는 참고해서, 어, 계속 대응을 해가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안전하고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거의 대부분 종목들이 시간의 문제이지 대부분 다 수익을 주거든요. 그래서 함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계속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맥점에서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종목명을 저희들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어, 매수, 매도, 대응 전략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고, 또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에서는 계속 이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를 주시면 돼요. 텔레그램에서 종목 추천은 훨씬 더 많이 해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추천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어, 무작위로 저희가 이제 종목 추천해 드릴 때마다 문자로 여러분들이 추천을 좀 해드릴 테니까 문자로 이용하시면 돼요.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문자를 이용하시게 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할게요. 좋은 결과 계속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 있죠. 실전투자 텔레그램입니다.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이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뭐 실전 투자적인 관점에서 뭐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또 투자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매일 알아야 될 내용들이 있거든요. 뭐 그때 그때 기민하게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는가 하면은 시간을 두고 또 반복적으로 우리가 또 점검을 해 가야 되는 그런 정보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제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매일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테마별로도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때 그때 이제 뜨거운 테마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관심 가져야 되는 종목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게 돼요. 사실 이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하게 수익을 남겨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장 이제 집중해서 해드리는 게 바로 종목 추천이죠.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그리고 단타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맥점이 다 달라요. 이제 보는 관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겁니다. 뭐 단타를 선호하시는 분, 서윙, 서윙을 이제 선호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있을 텐데 구별해 가지고 이제 취사 선택하셔 가지고 함께 따라오시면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이제 직장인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제 변동성이 큰 자리에 보통 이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그때 사고 또 그때 바로 팔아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때 이제 팔지를 못하면은 큰 손실로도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직장인들은 이제 본연의 일이 있잖아요. 더 그 일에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단타는 태생적으로 직장인들에게는 잘 맞지 않는 그런 투자 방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따라오실 수 있는 시간을 두고 함께 저희들과 다 같이 이제 대응할 수 있는 여건이 있으신 분들은 단타를 해도 괜찮은데, 웬만하면 직장인들은 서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하시는 게 어, 더 도움이 되고 또, 또 저희도 또 훨씬 더 많이 권해드립니다. 또 수익도 훨씬 더 많아요. 그걸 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저는 투자자들은 이제 단타는 이제 따라오시면 돼요. 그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도 다 해드리고 있죠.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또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실은 최소화하고 또 수익은 극대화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각종 투자 기법 자료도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 또 필요에 따라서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걸 이제 여러분들에게 드리면은 여러분들 나름에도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운전을 옆에서 아무리 가르쳐줘도 직접 당사자가 핸들을 잡고 브레-, 뭐 엑셀도 밟아보고 브레이크도 밟아보고 그래 보지 않으면 운전을 할 수 있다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옆에서 이제 말로 불과한 거니까. 그래서 직접 자기가 좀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소액으로 내 삶에 전혀 영향이 없는 돈, 소액으로 뭐 십만 원이면 십만 원, 백만 원이면 백만 원, 뭐 사람에 따라서는 천만 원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 돈으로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감이 좀 많이 잡힐 겁니다. 이 기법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그렇게 하면서 이제, 어, 노하우를 익혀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저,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손발이 좀 잘 맞아지게 될 겁니다. 음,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매수 맥점을 알려드리면 여러분들 나름의 확신이 있어야 따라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하시다 보면 나름의 이제 확신이 생기게 돼요. 뭐 그때부터 손발이 맞아지면서 좋은 결과가 어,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거는 좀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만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제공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이거는 이제 어, 참고 삼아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이제 검색기가 천하무적인 것처럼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그렇지는 않아요. 그 검색기 같은 경우도 어디까지나 이제 보조 수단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천 종목을 봐야 될 것 같으면 백 종목, 열 종목으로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좀 더 밀도 있고 어, 좀 정확하게 이제 볼 수 있는, 뭐 시간적으로도 분석도 하고 뭐 그런데 활용할 수 있는 게 이제 검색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이 좀 필요할 거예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저희들은 이제 검증을 좀 하셔야 될 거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죠. 이 관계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뭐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마찬가지예요. 또 저희는 여지껏 그렇게 증명을 해왔었고 또 앞으로도 증명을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시간을 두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뭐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이 올라가는지, 저희가 드리는 정보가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 시간을 두고 살펴보면 저희들에 대해서 다 알게 되겠죠. 그래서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든다면 그때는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서로가 이제 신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것부터 먼저 만들어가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누구나 들어오실 수가 있으니까 구독해 주시고 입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실전 투자 텔레그램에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결과 같이 만들어 가도록 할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되겠죠. 우리가 큰 차트를 보는 이유는 뭐냐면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하기 위해서 큰 차트를 본다고 그랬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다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엄청나게 급등 흐름이 나왔죠. 초전도체 테마로 엮이면서 이제 급등을 했는데 우리가 정확하게 개념 정립을 하고 가야 됩니다. 초전도체가 직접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린 건 아니죠. 그죠? 초전도체라는 테마를 이용을 해서 이걸 긍정적으로 바라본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렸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업의 테마라든지 매출, 전망, 뭐 가치, 미래 가치 뭐 이런 것들이 직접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본 돈의 집합체, 즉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린다. 그런 개념 정립을 먼저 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주체에 대한 관심을 우리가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런 것들이 차트 속에서 나타나게 되거든요. 여기서 보면은 그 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터졌죠. 아무 의미 없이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엄청난 돈을 써야 되거든요. 그 세력 입장에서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확신이 들었을 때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들어와요. 이 의도는 스스로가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아니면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는 거죠. 이 세력이 나가지 않으면은 한 번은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이제 유추를 해보고 기대를 하면서 맥점만 계속 찾아가게 되는 겁니다. 한번 맥점을 정확하게 짚으면 그때부터는 큰 수익을 챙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백사십팔 일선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매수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돼요. 세력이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는 거거든요. 여기서 보면은 거래가 들어왔고 세력이 한번 들어왔는데 이 고점 부분에 있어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긴 과정이 없죠. 그대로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은 상승이 나올 것이다 계속 유추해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사백사십팔 선 이탈했다 올라가면서 그때부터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는 보통 일 년, 이 년, 삼 년 또는 이제 사 년 있다가 급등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빠르면 이 년 차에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한 이, 삼 년, 삼, 사, 삼, 사 년 있다가 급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흔히들 말하는 작전 세력하고는 좀 성질이 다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굉장히 강한 세력입니다. 그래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그리고 계속 올라가고 고점에서 나간 흔적이 없고, 근데 여기서 이게 이제 사백사십팔 이평선이거든요. 이거 다 이탈했죠. 장기 이평선 모든 걸 다 이탈하고 이제 흘러내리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개미들이 매수할 수 있느냐의 문제죠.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이제 매수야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지만, 어, 여기서 이제 선뜻 우리가, 어, 내키지 않죠. 이런 자리는. 왜냐하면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하방이 열려 있고 뭐 특별한 이슈가 있었던 때도 아니고, 그래서 개미들이 순매수를 해가지고 추세를 전환시키는 이런 시도 자체를 할 수 없는 구간이에요. 그런 힘이 모아지지가 않습니다. 개미들 입장에서는. 결국 이거 다시 끌어올렸다는 건 뭡니까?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는 흔적이다라고 이제 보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어, 사백사십팔 이평선 돌파하자마자 크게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사백사십팔 선 이탈했다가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다. 반복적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반드시 체크하셔야 돼요. 그런 것들은. 그러고 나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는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세력이 나갔다고 보기는 힘들죠. 왜냐하면 상승 초입에 이제 물량이 집중되어 있고 고점 부분에서 나간 흔적이 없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세력이라면 여기서 나가지 여기서 나갈 이유가 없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 나갔다고 한다면 이렇게 끌어올리는 거는 결국 이제 세력이 끌어올려야 되는데 세력이 나갔는데 어떻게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고점에서 나간 흔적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대로 세력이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세력이 나간 흔적이 없으니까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거든요. 결국 이제 사백사십팔 선 이탈했다 올라가면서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근데 왜 이 구간에서 조정을 줬는지도 고민을 해야 돼요. 우리는 숨어있는 지지저항을 계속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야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때 때로는 짧게 때로는 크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다른 차트를 같이 보면 이어서 이 세력선이 하나 지나가죠. 이 세력선에서 저항을 맞고 조정을 준 겁니다. 정확하게 그 지점이에요. 이 전고점이 아니라 이 세력선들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이제 수익을 챙겼어야 되는 그런 구간이었죠. 저희는 그렇게 이제 대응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매수 맥점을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십이 평선 밑으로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을 때는 매수하기 힘들다고 그랬죠. 계속 이제 지켜만 보고 있는 거고, 사실 여기서는 이렇게 이제 좀 자리 잡았으면 한번 우리가 살펴보자고 그랬는데, 어, 바로 이제 빠져버렸거든요. 그래서 매수 기회를 주지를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사, 뭐 다 사백사십팔 선까지 이제 이탈해서 어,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여기서도 우리가 이제 뭐 반등 흐름이 살짝 나왔을 때도 바로 매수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반드시 이거는 이십이 평선뿐만 아니라 백십이 평선까지 돌파를 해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와야 돼요. 여기서 이제 깜짝 반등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안심하기 이릅니다. 물론 전체적인 흐름은 너무나 좋아요. 너무나 좋긴 한데 여전히 조정을 주고 갈 수도 있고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방향성이 좀 더 뚜렷해질 때 우리가 공략하는 게 좀 좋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사 이평선 위로 올라올 때 가장 좋습니다. 뭐, 어, 주주방에서도 이런 것들은 계속 이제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그걸 잘 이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계속 말씀드렸었죠. 우리가 원하는 맥점은 이백이십사 이평선 위에 올라올 때다라고. 그래서 아직은 이제 바로 매수하기는 힘들지만 조만간에 그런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제 급등이 나왔을 때는 좀 짧게 먹는다 생각하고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꼬리 달리고 내려올 수도 있고 올라갔다가도 이렇게 밀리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추세가 무너지지 않으면 좀 더 지켜보다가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고 반드시 눌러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니까 그건 이제 생각을 하고 우리가 대응을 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이제 점진적으로 올리면 그냥 계속 편안하게 계속 끌고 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큰 수익이 나올 때 길게 좀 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면 눌러줬을 때 다시 공략해서 또 우리가 공략해 나가고 어느 시-, 어떤 식으로 이제 상승 패턴이 나오느냐에 따라서도 우리가 판단이 좀 달라질 겁니다. 그런데 매수 맥점은 바로 여기에요. 어쨌든 여위에 올라와야만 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좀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어, 우리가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고 내리는 주체는 아니죠. 우리는 올라갈 것 같으면 사고 내려갈 것 같으면 파는 이 행위를 반복할 뿐이거든요. 그래서 올라가는 과정에 있어서 내려가는 과정에 있어서 우리의 노력과 의지가 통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 우리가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 세력은 그들이 원하는 때 원하는 방식으로 주가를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시나리오든 우리는 그때그때 대응 전략을 가지고 대응을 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 흐름으로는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지만 만에 하나 이렇게 이제 이탈했을 때는 이걸 기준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계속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또 주주방에도 계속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종목 놓치면 좀 아까울 것 같습니다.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로 대응을 해드릴게요. 어, 매도 맥점, 매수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그리고 주주방에도 함께 여러분들에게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좀 더 밀도 있게 뭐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수익도 남기고 또 대응도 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주주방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면 되고, 여기서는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신성델타테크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남겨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디까지나 텔레그램에 약간 보조적인 수단으로 여러분들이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대응하시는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훨씬 더 유리하고 도움이 많이 될 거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성장해 가는데도 훨씬 더 이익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뭐 다양한 기법과 노하우도 계속 알려드리고 뭐 전자책도 드리고 때에, 때에 따라서 이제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잖아요. 그죠? 하루아침에 뭐 크게 성장해 갈 수는 없겠지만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학습해 나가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께서도 눈이 트이고 뭐 그렇게 될 거예요. 그 과정을 또 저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저희 유튜브 채널 꼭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지껏 그랬던 것처럼 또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잘 따라와 주시고 좋은 결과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린다고 했죠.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바로 이 종목이에요. 어, 완전히 이제 바닥권에 있거든요. 그래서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쉬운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계속 모아 가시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올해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때 큰 수익을 좀 챙겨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부터 먼저 봐야 됩니다. 이게 이제 바로 포스코 디엑스거든요. 포스코 디엑스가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죠. 그 상승이 나왔을 때 그 직전에 보면은 엄청난 거래량이 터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한번 어, 거래가 많이 터졌죠. 그 앞에 비교를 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터졌습니다. 이 파동을 어떻게 이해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무 의미 없이 세력이 들어오지는 않아요. 세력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들어옵니다. 우리는 따지고 보면 그 의도에 편성해서 이제 투자를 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이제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은 물량이 이렇게 이제 들어왔다는 것은 세력이 들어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분석이 완벽하게 끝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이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이제 전고점까지 이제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매물을 다 소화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을 주고 사백사십팔 선 이탈했다 올라가면서 이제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또 이제 제주 반도체도 좀 같이 봐야 돼요. 제주 반도체도 좀 비슷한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세력의 흔적을 계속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주 반도체도 보면은 엄청난 상승이 나왔잖아요. 이어서 그죠? 그런데 전고점 영역에서 가장 많이 쌓여있던 매물을 소화를 하는 그런 파동이에요. 여기서부터 엄청난 물량이 들어온 거죠. 그 앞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리고 이제 빠졌다가 사백사십팔 선 이제 돌파해서 자리 잡으면서 그때부터 이제 급등이 나온 겁니다. 보통 일 년, 이 년, 삼 년, 뭐 때로는 사 년 이상 걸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오는 거는 결국은 이런 물량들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실 종목이 바로 그런 종목이에요.
차트를 좀 확대해 볼게요. 완전한 이제 바닥권이죠. 완전한 이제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고, 이 부분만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확대를 해보면 여기서 엄청난 물량이 이제 들어온 거죠. 그 앞에 이제 비교를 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여기서 이제 터진 겁니다. 일차적으로. 그리고 최근에도 이제 거래가 굉장히 잘 들어왔어요. 근데 유의미하게 크게 상승이 나온 게 없어요. 아직까지는. 그죠? 완전한 이제 바닥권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없다, 이렇게 보시, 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물량 자체가 이제 앞에 매물을 다 소화하는 그런 파동인 거예요. 그 조정을 주고 바닥권에서 다시 이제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 거죠. 전형적인 매집 패턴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계속 모아가시면은 한 번은 크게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 안 가질래야 안 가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놓치면 좀 아깝겠죠. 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우리가 중간중간에도 계속 대응을 해드리고 관련 정보도 드릴 테니까 잘 이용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구독자 이벤트거든요. 그래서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또 관련 정보도 드리고 또 실시간으로 계속 이제 대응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어, 저희 텔레그램에서는 또 같이 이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에 이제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좀 챙겨 갔으면 좋겠어요. 다른 거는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만큼은 꼭 챙겨 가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또 내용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어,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결과로서 보답을 해드릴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